여러분, 결혼을 결심한 순간이 언제였나요? 저는 아내와 만난 지 육 년 됐고 결혼한 지는 이 년 됐습니다. 친구들이 물어봐요. 왜 결혼했어? 결혼 결심한 계기가 뭐야? 그럴 때마다 저는 다섯 가지 이유를 떠올려요. 사실 그 순간순간이 쌓여서 아, 이 사람이구나 싶었거든요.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첫 번째 이유, 내가 울 때 당황하지 않았던 순간. 대학원생 초반이었어요. 사귄 지 사 개월 됐을 때였죠. 그날 저는 정말 힘들었어요. 대학원 적응도 안 되고 산학 과제는 밀리고 교수님한테는 혼나고 집에 와서 아내 앞에서 갑자기 눈물이 터졌어요. 남자가 우는 거 보면 보통 당황하잖아요. 여자친구들 대부분 왜 울어? 무슨 일 있어? 라면서 어쩔 줄 몰라 해요. 근데 아내는 달랐어요. 그 순간 나는 이 사람이 다르다는 걸 느꼈습니다. 아내가 그냥 조용히 제 옆에 앉더니 등을 토닥토닥 두드려줬어요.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 이런 말도 없었죠. 그냥 토닥토닥. 오 분? 십 분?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울음을 멈출 때까지 계속 토닥여줬어요. 울음이 멈추고 나서 아내가 물었어요. 이제 괜찮아? 음, 미안해. 갑자기 울어서. 괜찮아. 힘들었구나. 많이. 말하고 싶으면 말하고 아니면 안 해도 돼. 그때 느꼈어요. 아, 이 사람은 내가 약한 모습 보여도 괜찮구나. 두 번째 이유, 바퀴벌레를 맨손으로 잡았던 순간. 연애 이 년 차쯤이었어요. 밤 열한 시쯤 자려고 누웠는데 갑자기 지지지직 소리가 방 안에 크게 들렸어요. 저는 어디 전기 스파크 튀나 싶어서 깜짝 놀랐죠. 뭐야? 무슨 소리야? 아내가 천장을 보더니 말했어요. 저기 천장 구석을 봤어요. 손바닥만한 바퀴벌레 세 마리가 날개를 퍼덕거리면서 짝짓기하고 있었어요. 진짜 손바닥만 했어요. 제가 본 바퀴벌레 중에 제일 컸죠. 와, 저거 어떡해. 저는 솔직히 바퀴벌레 무서워요. 특히 날아다니는 거. 그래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었죠. 바로 그때 나는 아내의 진짜 모습을 봤습니다. 아내가 휴지를 돌돌 뜯더니 의자 위에 올라갔어요. 그리고 탁! 소리와 함께 바퀴벌레 세 마리를 다 잡아버렸어요. 맨손으로요. 휴지로 감싸서 잡긴 했지만 그래도 맨손이에요. 다 잡았어. 헐, 무섭지도 않아? 무서운데 잡아야지. 안 그러면 밤새 못 자잖아. 대박. 나는 무서워서 못 잡겠는데. 괜찮아. 내가 잡을게. 그때 생각했어요. 아, 이 사람이랑 같이 살면 든든하겠다. 세 번째 이유. 발표 전날 밤새 리허설 들어준 순간. 대학원 삼 년 차였어요. 중간 발표가 있었는데 진짜 중요한 발표였어요. 교수님들 앞에서 연구 진행 상황 보고하는 건데 잘못하면 탈락할 수도 있었죠. 전날 밤이었어요. 저는 너무 긴장돼서 떨고 있었어요. 발표 자료는 만들었는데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. 계속 막히고 더듬고, 아, 안 돼. 내일 망하는 거 아니야? 아내가 옆에서 보고 있다가 말했어요. 리허설 해볼래? 내가 들어줄게. 괜찮아. 너 내일 회사 가야 하는데 늦게까지 있으면 피곤하잖아. 괜찮아. 네가 더 중요해. 그날 밤 아내는 새벽 두 시까지 제 발표를 들어줬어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. 몇 번을 했는지 모르겠어요. 중간중간 여기는 이렇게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이 부분은 좀 더 자신 있게 말해. 이런 조언도 해줬죠. 다음날 아침 발표장에 들어가기 전에 아내가 문자를 보냈어요. 화이팅! 넌 잘할 수 있어. 어젯밤 연습 완벽했어. 발표는 성공적이었어요. 교수님들이 칭찬해 주셨고 다음 단계로 넘어갔죠. 발표 끝나고 제일 먼저 아내한테 전화했어요. 성공했어. 고마워. 어젯밤에 도와줘서. 잘했어. 축하해. 그 순간 나는 이 사람이 내 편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네 번째 이유. 가족 문제로 힘들 때 그냥 옆에 있어준 순간. 연애 사 년 차였어요. 제가 집안 문제로 엄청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어요. 부모님이랑 크게 싸웠거든요. 자세한 얘기는 못하지만 정말 힘들었어요. 그날 저는 아내한테 전화했어요. 나 지금 만날 수 있어? 음, 어디로 갈까? 그냥 공원? 공원 벤치에 앉아 있었어요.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그냥 멍하니 앉아 있었죠. 아내도 옆에 앉아서 아무 말 안 했어요. 십 분쯤 지났을까요? 아내가 제 손을 잡았어요. 그리고 말했어요. 말하고 싶으면 말하고 아니면 그냥 있어도 돼. 저는 그냥 고개를 끄덕였어요. 그리고 또 십 분쯤 지났어요. 아내가 커피를 사왔어요. 이거 마셔. 따뜻한 거. 고마워. 괜찮아질 거야. 시간 걸려도 괜찮아. 그날 우리는 공원에서 한 시간을 그냥 앉아 있었어요. 별말 없이. 근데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. 바로 그때 나는 이 사람과 평생을 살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. 다섯 번째 이유. 마음이 넓고 따뜻한 사람. 아내는 마음이 정말 넓어요. 힘들 때 마음에 얼굴 파묻고 부비부비 하면 이게 행복되더라고요. 아내가 괜찮아, 다 괜찮아질 거야 라고 말해주면 정말 괜찮아지는 것 같았어요. 어느 날 제가 물었어요. 너는 왜 이렇게 마음이 넓어? 넓은 게 아니야. 그냥 네가 소중하니까. 소중해? 음, 네가 힘들어하는 거 보면 나도 힘들어. 그래서 도와주고 싶은 거야. 그 말을 듣고 눈물이 날 뻔했어요. 아, 이 사람은 나를 진짜 사랑하는구나. 그날 이후 나는 이 사람과 결혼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. 친구들이 물어봐요. 결혼 잘했어? 저는 자신 있게 대답해요. 음, 잘했어. 아내는 제가 약할 때 옆에 있어주고, 무서운 거 나타나면 대신 잡아주고, 힘들 때 손 잡아주는 사람이에요. 여러분이라면 어떤 순간에 결혼을 결심하시겠어요? 아니면 지금 만나는 사람이 그런 사람인가요?